아, 이거 안 돼요. 온라인에서는 안 돼요. 충청권에서는 모토벨로 프리미엄 청주 흥덕점 여기서 할인해서 받아볼 수 있으세요. 준희네 전동클라쓰의 미스터 빈이라고 합니다. 아, 모비트로는 일 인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최대 하중이 백이십 킬로그램, 어, 저 같은 체중도 충분히 탈 수 있고요. 단 이 두 분이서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권장하지 않고 일 인용으로 이용하시길 바랄게요. 어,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 다닐 수 있는데요. 일 단 모드에서는 삼 킬로미터, 이 단 모드에서 육 킬로미터, 삼 단 모드에서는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낼 수 있어요. 삼십칠 볼트의 십이 암페어 리튬이온 배터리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최대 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. 모터는 삼십칠 볼트의 이백오십 와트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요. 열한 시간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주무실 때 꼽아놓고 주무세요. 전자브레이크 시스템인데요. 스로틀을 당기고 달리다가 놓으면 자연적으로 제동이 걸리는 시스템이라 안전하고요. 두 번째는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. 사람이 탑승했는지 이런 인지가 되면 그 다음부터 주행 모드가 작동이 가능합니다. 사람이 내리면 아무리 밀어도 주행이 안 돼요. 내리막 가속도 제어 기능이라고 해서 아무리 비탈진 내리막길이라고 할지언정 빠른 속도로 내려가지 않고요. 자연적으로 속도를 줄이면서 안전하게 저속으로, 어, 제동을 걸어주는 기능까지도 있습니다. 급 회전 시 전복되는 위험 요소를 방지하는 기능인데요. 가속을 하는 도중에 갑작스럽게 회전을 딱 했을 때 속도가 제어됨으로써 전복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제어해주는 기능입니다. 뒤쪽 보조바퀴 용도는 우리 뒤로 전복이 됐을 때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, 어, 전복 방지 기능이 있고요. 또한 접어서 카트 형식으로 끌고 갔을 때 뒷바퀴 역할을 해주는, 어, 그런 기능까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모닝에 이 열을 접었을 경우에 한 대는 넉넉하게 들어가고요. 두 대까지는 약간의 겹침이 있긴 하지만 두 대까지도 가능합니다.
이 제품 가격 어떻게 되나요?
이백삼십만 원입니다.
이벤트 간다면서요?
어, 당연하죠.
이 제품 행사인데 행사 가격은 어떻게 되세요?
아, 많이 저희가 해드리고 있는데요. 과감하게 사십만 원 할인해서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 행사는 언제까지 가능하시죠?
오월 한 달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디 가서 살 수 있나요?
충청권은 모토벨로 프리미엄 청주 흥덕점에서 가능하고요.
이거 할인 혜택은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?
할인 혜택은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가능한데요. 충청권에서는 모토벨로 프리미엄 청주 흥덕점 여기서 할인해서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